안녕하세요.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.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. 조수석 전동 시트 평탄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지금 등받이가 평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뒤로 많이 안 누워지게끔 시트가 제작이 되어 있어요. 완벽하게 평탄화를 시켜놨고요. 이 상태에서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그대로 원하는 각도에 멈추시면 그대로 그 위치가 딱 고정되는 위치예요. 뭐 전동이니까 당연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많이 안 누워지는 시트를 이렇게 누워지게끔 시공을 했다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됩니다. 다시 한번 눕혀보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내렸다 올렸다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딱 세우게 되면 그 위치가 고정 위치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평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성인 한 명이 누워도 너끈한 그런 레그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완벽하게 평탄화가 아니더라도 많이 눕지 않기 때문에 뒤쪽으로 많이 더 기댈 수 있는 각도나 조금 더 누울게 할 수 있는 각도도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 전화 주시거나 저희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있거든요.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네시스 G90 차량 오늘 조수석 전동 시트 평탄화 작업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